자, 노지캠핑 여기 솔밭, 강원도 인제 노지캠핑 솔밭 캠핑하러 왔습니다. 어우 씨, 물이 있어. 물이 꽤 많은데 여기. 어씨, 오, 이야. 자, 수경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해.
아, <laughs> 잠깐 나가서 다슬기 있죠? 골뱅이, 올갱이 쭉 가득 잡아왔어요. 요거는 이따가 라면 끓일 때 넣도록 할게요. 올갱이 라면. 아, 그래도 수영하고 올갱이 잡고 오니까 물놀이 하니까 제법 어우 이제 선선하네요. 선선해. 야, 좋다. 이런 게 진짜 지상 낙원이지 뭐. 안 그래요? 딴 게 있습니까? 이런 게 지상 낙원이죠. 아, 내가 빨래줄도 만들어놨어요. <laughs> 야, 캠핑 와서 <laughs> 오징어 사다가 오징어찜? 숙회죠, 엄마. 그냥 숙회. 숙회지. 이야, 기가 막히는구만. 야, 오징어 숙회. 야, 오징어 숙회 다 돼갑니다.
빛이 이렇게 환하지.
이제 다 됐지 뭐. 아, 캠핑 와서 이거 오징어,
야, 강에 와서 오징어 이렇게 삶아 먹는다는 건 또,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먹어보겠어? 속초 가서 바로 사다가 와서, 그제?
아우, 되게 싱싱해, 오징어.
엄청 싱싱해. 와, 이런 거는 아주 산오징어 비빔밥 해 먹어야 되는데.
야, 강, 강에 와서 사, 이거 오징어 삶은 거 먹어본 사람이 있냐고 물어봐.
그러니까. 야, 이거 이, 고기 안 구워도 되겠는데?
그래, 이것만 해 먹어도 야.
이것만 해도 되겠는데? 김치랑 이거랑?
밥하고 뭐.
예?
안 꺼도 될 것 같으면 굽지 마.
응.
야.
오징어 한 마리 여기에 많아 많아.
아니, 그래도 이거 소고기는 먹어야지. 한우인데.
그래.
한우는 먹어야지. 많이 드세요.
음, 좀 있다.
아. 와, 엄마 오징어 숙회가 엄청 실해.
이거 오징어가 이게 싱싱하고 금방 죽은 거지?
음.
이런 거 사가지고 썰어가지고 해덮밥, 음, 이런 거 썰어가지고 해덮밥 해 먹는 게 훨씬 좋아.
아, 기가 막혀, 오징어 숙회. 음. 음.
뭐 이것도 뭐 산오징어도 뭐 별 차이 없잖아.
그럼.
아니, 사, 산오 가격이 별 차이가 없더라고.
음.
이건 뭐라고?
메밀부치기.
이 세 마리 만 원이잖아.
메밀부치기.
이게 무슨 세 마리 만 원이야. 한 마리에 사천 원 꼴인데.
음, 음 맛있다.
처음에 팔만 원 달라 그랬어. 그 하나 사천 원이면 근데 깎아준다고 그랬는데 내가 볼 때는
음.
아, 메밀부치기 맛없다고 하지만 맛있는데?
응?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고.
응.
감자, 이 감자떡이 맛이 없다고.
아, 감자떡이 맛이 없다고?
응. 이건 녹말이 쫄깃쫄깃해야 되는데 퍼석퍼석해.
음.
이건 차리 좋은데 뭐.
아, 먹으면 할래?
먹어봐, 맛있어.
아, 여기까지.
그건 너무 꼬는 거 아니야?
참이 아빠 가만히 있어. 내가 알아서 그냥 아직도 즐겨졌어.
확실히 캠핑을 엄마를 데리고 다니니까 먹는 걸 잘 먹어.
뭘 잘 먹을 게 뭐, 잘 먹을 게 뭐 있니?
<laughs> 응? 아, 엄마가 오니까 이 캠핑 와도 이런 메밀부치기 뭐 이런 거 오징어 숙회 이런 거 먹지.
그냥 야, 강에 와서 이런 걸 어디서 먹어보니?
나 혼자 가거나 친구들이랑 가면 맨 고기지, 고기, 고기로 끝이지 뭐.
고기지 뭐. 난 고기보다 이렇게 이런 거 먹는 게 더 좋아.
음.
엄마는 수제비 있잖아.
음.
감자 저기 가, 저 감자 갈아가지고 그, 그거 감자 부치개 있지?
음.
여기다 감자 부치개 굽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서 원래는.
음.
감자만 갈아가지고 감자만 부치면 진짜 맛있거든.
그렇지.
청양고추 조금 썰어놓고.
음.
내는 아주 날 잡아서 일찌감치 창민아 저, 저 계단 밑에 있지?
음.
거기가 좋더라. 그늘도 많고.
그 명당짜리야 거기.
응?
명당. 야전에서 딴 거 있어 물 좀 넣어갖고 그냥 이렇게 대충 그냥 해 헹구고 그런 거죠 뭐. 상추가 비싸서 아우 비싸더라고. 깻잎이랑 고, 풋고추랑 그냥 대충 이렇게 헹궈갖고 먹으면 돼요. 야전에서는 뭐 격식 차릴 필요 없어요. 그죠? 오징어 숙회, 감자떡, 자 메밀전, 이제는 한우 할인 받아갖고 좀 싸게 샀어요. 그래도 한우를 굽겠습니다. 자글자글. 이야, 또 캠핑에 또 고기는 빠질 수 없죠? 예, 맛있게 꺼드릴게요 어머니 아버지. 이야, 한 번 뒤집고 그걸 바로 먹으면 돼요. 이야, 육즙이 육즙이 아주 그냥, 예? 기가 막혀. <laughs> 고기 잡숴봐요.
음, 연하다.
어때요?
진짜 연하다.
녹아요?
음.
소고기 어때요? 하, 한우 드셔보세요.
왜 노랗게 구우면 뭐, 이건 맛이 없다니까.
한우.
고기 자체도 엄청 연하네.
음.
그지?
<laughs> 음.
음.
고기, 고기 자체도 엄청 연하다. 그 맞아 다 구워 그러면.
음.
이거를 아주 노랗게 구우면은 질게.
음.
참은 아빠 알아. 알으니까 좀 그만 좀 얘기 좀 해.
음.
아유 정말.
아, <laughs> 엄마가 그만 얘기하자, 아빠.
난 상추가 먹고 싶어서 상추 싸 먹어야 돼.
그래. 그래, 아빠 소고기가 왜 비싼지 알겠죠, 그래도.
야, 된장에다 싸 먹어도 맛있다, 야. 이게 음식이 많.
아, 나는 소고기 파가 삼겹살 판데 초장에 이게 소고기 삼겹살 꼬먹는 건 좋아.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는 많이 사지 말고 음식이 너무 많잖아.
음. 그럼.
구천 원이면은 알뜰하게 먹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조금 그냥 맛배기로 가져야 돼.
그럼. 그치.
가지가, 가지수가 많으니까.
음. 야, 맛있다. 기, 기가 막히죠?
음.
그냥 돼지고기 먹기 전에 소고기 조금 입가심 하고 먹어야지. 안 그래요?
아, 이거 뒤졌다, 안 말해서.
이제 불을 끄면 돼.
쏘면 거기 다른 데 다 있어.
껐다가, 이따가 조금 더 먹다가.
너 먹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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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 이게.
아, 삼겹살, 소고기 이게 다지?
음, 그러니까.
그럼 배불러서도 있어도 못 먹어.
음.
다 익었어, 이게. 뭐.
야, 소고기 기가 막히는구만.
고기 자체도 고기가, 고기가 좋네. 그 마트 고기가 몰라서 그러지 마트 고기가 좋아.
음. 음. 아. 소고기 어때요? 녹죠? <laughs> 말도 아니야, 아빠. 이게 지상 낙원이들 뭐 딴 게 있거든요?
그거 좀 너무 짧지, 놀기가, 그지?
음. 음.
내일 비가 안 오면 하루 더 묵어서 갔으면 좋은데.
상관없지요.
이렇게, 이렇게 치, 치기가 참 하루 와서 치고 가기가 참 아까워. 김치가 여름부라서 약간 좀 무가 맛이 없어.
음.
다 익었어.
음.
너 갈 때 가져가라고 엄마가 한, 한 박스 담갔어.
음.
동치미하고 반반 갈라고.
음.
어우, 그러니까 하나만 해.
올립니다. 하나면 돼요, 이거?
응.
하나만 해도 잘 먹겠다, 얘.
많아요?
아우.
오겹살. 배가 불러요?
응.
응.
예?
하나만 해도 싱거워.
아, 양이 너무 많은데?
그냥 하나만 꾸라고.
하나만 꿀까요?
응.
응, 하나만 해.
알았어. 많아. 소고기 먹었지, 어? 메밀부치기 먹었지, 밥도 있지, 오징어 숙회도 먹었지.
또 가위 여기 또 있지, 왜.
자, 하나만 꿀게요. 야,
해보라, 물 네 병 갖고 왔는데 어디 또 한 병 있을걸?
야.
어, 저거 두 개 있잖아.
네 개가 저 안에 없어.
저, 저, 저 안에 어디 하나.
삼겹살에 햇반에 상추랑 깻잎 올리고 된장 넣고. 음.
이거 바닥 꼭 근데 뭐, 뭐.
이거 안 매운 거야. 음.
집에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청양고추 사다 놨.
음.
고기가 또 구워서 조금밖에 써야 돼.
음. 어.
아, 음, 삼겹살에 밥을 넣어야 돼, 이거.
아, 삼겹살에 밥 먹는 게 살이 안 빠진다.
음, 음,
아, 배불러.
오징어도 남네.
다 먹어야지.
음, 귀, 귀가 맛있어, 귀.
기가 채웠고 그래.
음, 오징어는 귀. 음, 맛있다.
너, 너 우산불고기도 먹어봤지?
우산불고기 맛있지.
응, 오징어하고 저 삼겹, 삼겹살 얇게 썰어가지고 양념해서.
음, 음. 하, 자기 전에 세수 좀 잠깐 하러 왔어요. 세수 좀 하고 자려고 강에 잠깐 나왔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오우 시원해. 날파리가 어마어마하네. 아무튼 저는 세수하고 올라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는 솔밭이라서 진짜 덥지도 않고 너무 좋네요. <laughs> 저 밑에는 낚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안녕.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 지금 보면 비가 지금 네 시 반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육 분이거든요. 여섯 시 십육 분인데 이미 비 오는데 철수한다고 영상을 다 못 찍었어요. 일단 지금 청, 청, 뭐야, 비 텐트 어닝이랑 룸 다 걷고 정리 다 하고 비 쫄딱 맞았거든요. 우비도 없고 텐트 걷는다고 비 쫄랑 다 맞았어요. <laughs> 아, 이제 발 다 씻었으니까 이제 슬슬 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비가 오고 뭔 난리여 이게. 비 예보가 생각보다 세 시간이나 일찍 빨리 시작해갖고 해갖고 아침 꼼꼼한데 부랴부랴 정리했어, 비 맞으면서. 하여튼 여러분, 비 오는 날 캠핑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다니시길 바랍니다. 저는 긴급한 건 아니고 비가 와서 정리하기 힘들어서 비 더 많이 오기 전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기 쓰레기랑 어제 어닝 쳤던 곳이랑 다 정리 깔끔하게 했고요.
아, 빗소리가 되게 좋긴 한데 <laughs> 캠핑할 때 이런 진흙밭에는 최악이에요. 비 많이 오면. 정리 깔끔하게 다 했고요. 아, 좋다. 뭐 올 가을이나 또 여름이, 여름 안으로 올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캠핑 재밌게 하고 갑니다. 그 영상을 많이 못 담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 여러분 안녕.